짜잔. 오랜만에 조수석 타고 가니까 되게 좋다.
편하지?
봄 의상을 사러 떠나보겠습니다. 여기는 그 우리 뭐지? 아티스트? 그거 뭐라 그러냐?
CEO 겸 패션 코디.
네, 제 코디입니다. 옷가게 사장님.
근데 매출이 빵원이에요.
오늘 매출 빵원이었어?
아니, 오늘은 좀 있었는데요. 어제랑 그제 빵원이었어요. <laughs>
아, 마음이 너무 아프다.
뭐 언젠간 좋아지겠죠.
그래, 나 도매시장 처음 가봐.
내 거 먼저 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언니 의상을 고르러 넘어가면 돼요.
도매같이 보이는 꿀팁 같은 거 있나요?
일단은 추리닝을 입으시고요. 그 사입삼촌이라고 일단은 보통 거의 다 나이키를 무조건 입어야 돼요.
이러고 나오죠. 아, 나이키를 입어야 돼? 아, 그럼 미리 말해주지. 나이키 입고 해.
그러니까 문신이 있거나.
아, 문신 있어야 돼 또? 아이씨, 이런 거라도 보여줄까?
<laughs> 그거는 잽도 안 돼요. 저기 보면 이제 도매시장들이 있습니다. 좀 잘하는 것 같은데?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어묵 오뎅 국물 풀어 간 거 아니었어?
맞아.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저도 못 먹거든요.
나 오늘 김밥밖에 못 먹어가지고.
무슨 맛이에요?
니도 아는 그 맛.
맛있겠다. 여기 토스트도 맛있네.
아, 그래? 아니야. 일단 가자. 이제 여자로 가나요?
네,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을 이제 시작할 건데, 네.
아, 본격적이에요. 이제부터? <laughs> 약간 소름 돋는데?
자, 일단 지금 여기 온 지 거의 한 1시간밖에 되지 않았어요.
근데 나 뭘 샀는지 잘 모르겠는데 집에 가서 확인해보면 될 것 같아. 셔츠만 한 5개 산 것 같은데? 그지 않아? 티 한...
초짜들은 원래 이렇게 들어요. 초짜들은.
아, 그럼 어떻게 들어야 돼?
초짜들은 이런. 저기 앞으로 가면은 계란빵 파는 데가 있어요. 안 열었다. 헐, 여기거든요.
순대곱창 볶음도 먹고 싶다. 근데 혼자서 먹을 수 없어.
순대곱창 볶음 먹을까 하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?
그렇지 않아.
진짜 너무하네. 다이어트 하는 사람 앞에서 진짜 먹는 걸로 의상하게 하지 말자 우리.
이제 노 사장님의 나와바리로 갑니다. 새벽 1시.
아니, 그게 아니라 저기요, 도리씨 <laughs> 거의 사입삼촌 다 됐어요. 어깨 매는 방법. <laughs> 훌륭해요. 그 짧은 다리를 이끌고 동대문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톤이야. 일단 너무 정신이 없고
정신이 없고 여기 너무 정신이 없죠.
다들 막 비키라고 화내고, 이게 전반적으로 내가 느낀 게 다들 화가 좀 많다.
화가 좀 많죠. 그죠? 맞아요. 언니도 느꼈어요? 근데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친절한 건데?
막 빨리 지나가라고 뒤에서 눈치 주고 그런 사람들이 좀 많다.
여기가 약간 각박한 곳이에요.
그거 이외에 좋았습니다. 저 옷 많이 샀어요.
아, 누구 덕분이죠?
<laughs> 네, 페이지 S 사장님 덕분이죠. 삼성마을 5단지 근처에 있는 페이지 S.
2단지예요.
2단지래요. 네. 2단지나 5단지나 뭐 비슷하니까 숫자는.
네?
동네는 비슷해요.
네, 이상 도리토리의 동대문 후기였습니다.
안녕. 잘 입을게요. 나중에 공연 때 예쁘게 입고 나갈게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